키스 링크의 조금 아래를 보면
Osculate. To kiss, sixteen fifty-six, from L. Osculare, from osculum, kiss, lit. Little mouth dim. I've O S mouth C oral.
이것을 보세요. 이것 역시 키스하다라는 뜻인데 앞서 본 osculum 구멍, 입 mouth에서 나온 겁니다. 헌데 입, osculum을 줄여서 오에스로 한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있는 겁니다. 이것이 왜 충격적일까? 당연히 에이저에서 알아본 그 has, 오에스이기 때문입니다. 앞에 욕을 봐요. Kiss my ass 이것이 왜 가까운 시기에 욕으로 변했겠나요? 인간들은 욕을 할 때 주로 그 대상을 외설적으로 만들고 좋은 것도 그것을 욕으로 만들어 버리는 재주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앞서 보라는 oral을 보면 더 가까이 가게 되죠. Oral. 번역 안 하고 그냥 중요한 것만. Oral은 후기 라틴어 oralis, 라틴어 os, 오에스에서 왔는데 그것의 뜻이
Mouth opening, face, entrance.
역시 입구입니다. 헌데 그건 또 원시 인도유러피안어인 os us mouth에서 온 겁니다. 산스크리트어와 아베스탄, 히티이트, 엠아이아어. 이건 아마도 중세 아일랜드 같죠. 여튼 그 모두가 같고 북구에서도 oss, mouth of a river, 입구입니다. 그리고 고대 영어에서는 그것이 의 의미, 만물의 근원, 중요의문 의미로 쓰였다는 것이죠.
Beginning, origin, front.
그러니까 has, 오에스가 아침조, 시작, 근원이 되는 것과도 그대로 일치합니다. 결국 구는 os, 오에스였다는 것이고 현대에는 그것을 외설적이고 음란한 것으로 바꾸어 어원이 설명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죠. 순역이 뒤바뀐 것과 같고 주종이 바뀌고 선우가 바뀐 것이고 본질을 바꾸어 둔 겁니다. 이것을 더 확실하게 하려면 kiss my ass 이 욕에서 ass는 물론 as, 오에스입니다. 그러니 반대편에서 입구를 욕하는 시기가 저 시기에 이루어지면서 많은 변화가 만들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것이 역사이던 철학이던 종교이던 지명이던 언어이던 그 언어의 근원에 대한 묘사 형태라던 많은 변화가 일어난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전에 본 영문 위키피디아의 시르 한쪽에서는 이렇게 한쪽에서는 저렇게 만들어져 왔으니 어느 것이 옳은가 하는 것을 찾는 것은 헛수고였던 겁니다. 어차피 그 둘은 날조 방법으로서 속임수에 불과했던 것이죠. 혹시나 다른 것은 옳지 않을까 하는 착각을 하도록 말입니다. 역시나 날조사는 그 무엇이라도 전부 모조리 날조에 불과합니다. 여튼 본론으로 들어가 봅니다. 앞에서 잡설이 많았던 바라 간략하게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마법이라는 제목을 연달아 썼듯이 유사 내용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보아온 것이 몰모트 처지에 있으면서도 노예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스스로 자족하는 안분지족, 분수를 아는 것들이 스스로에 취하여 있는 것들을 무수히 보았습니다. 몰모트는 구제불능임, 이런 유형으로 보는 것이 바로 저 마법의 거울입니다.
Mirror, mirror on the wall, who in the land is fairest of all?
거울아 거울아, 벽창호에 걸린 거울아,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이쁘니?
Dot. The mirror always replies, you, my queen, are fairest of all.
바로 당신 구제불능의 몰모트. 바로 당신이 가장 이쁩니다. 한때 이른바 투사라 불리기도 하고 운동선수들이라고도 불렸던 몰모트들은 마법의 거울에 마법이 걸려서 그렇게 했었습니다. 헌데 최근에는 또다시 그런 마법에 걸린 사람들이 등장하였습니다. 날조 세상은 구제불능인 것처럼 보이게도 하는 이 같은 몰모트들의 등장은 마법의 거울이 파경을 맞이하는 막바지 시대의 배럭, 버락 이렇게 곱으로 등장하는 것이 될 수도 있을 듯하겠습니다. 최근 지구상의 어느 지역에서 두 개의 발악이 등장한 것은 아마도 한국에서의 두 가지 형태의 마법에 걸린 몰모트들이 시대착오적인 사고방식과 행위들이 자라는 것처럼 착각한 것과 같은 것이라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여튼 새로운 시대에는 마법의 거울을 그 자리에서 파괴해버리고 우리로 하여금 몰모트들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구하옵소서라는 기도문을 반복하게 될 것으로 기원해 봅시다. 지구상에서 날조되는 것은 역사만이 아니고 인간도 날조됩니다. 그러니 그 안에서 마법의 거울을 들여다보면서 헛된 망상을 하는 것은 무엇이겠나요? 원래부터 모든 것이 날조되어 있던 겁니다. 그 망상조차도 부도, 명예도, 권력도, 지위도, 지식도, 전쟁도, 국가도, 역사도 인간도 모두 날조되어서 몰모트 지구를 구성하고 있었던 것이고 또 현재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그 시대가 저물어 가니 먼지는 먼지로, 재는 재로.